BBS 모뎀으로 주식 투자하는 사람 저밖에 없었거든요.
그땐 다 전화해서 뭐 이렇게 사고 팔고 종목 얘기는 안 나오는 건가요?
전화로 해서, 예. 종목은 저도 모릅니다.
아, 그런 얘기만 안 해요.
혹시 뭐 바이오 이렇게 궁금해하시면.
2021년에는 유독 눈에 띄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좋은 회사에서 임원으로 재직하며 소위 잘 나가는 위치에 있다고 여겨졌던 친구들이 갑자기 추풍낙엽처럼 회사를 떠나게 됐다는 게 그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 상당수는 재취업에 어려움을 겪을 뿐만 아니라 은퇴 후를 대비한 경제적 안전장치를 따로 마련해 놓지 않아 난처한 상황에 처해 있다는 점도 알게 됐습니다. 이런 문제는 50을 넘긴 지 3, 4년이 되는 제 또래에게만 해당되는 것인지 궁금해진 저는 주변의 친한 후배들에게 조심스럽게 넌지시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답들을 여러 사람들로부터 들으면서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사람들은 은퇴 후에 대한 대비를 충분히 하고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런 마음과 걱정이 있어도 구체적인 방법에 대한 아이디어나 로드맵이 거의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인지한 뒤부터 저는 도대체 어디서부터 무엇이 잘못되었을까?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알고 나면 이런 현상은 고쳐질 수 있을까? 지금의 20대나 30대가 이런 문제점을 미리 알고 대비할 수 있다면 훗날 제 지인들과 같은 상황에 처하지 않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빠졌습니다. 안녕하세요. MBC 아나운서와 예스24가 함께하는 좋은 책 읽기 이 책 하나 오늘의 북자키 아나운서 전종환입니다. 한때는 투자라는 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돈이 정말 많은 사람만 할 수 있는 거, 이런 생각을 한 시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다릅니다. 누구나 나도 투자를 좀 해봐야겠어 이런 생각을 하고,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주식부터 부동산 그리고 다양한 대체 투자에 이르기까지 현명한 투자 방법을 꼼꼼하게 설명해 준 책이 나왔습니다. 바로 이 책이죠. 어떻게 경제적 자유를 얻을 것인가, 이 책의 저자이자 SK바이오 투자센터장이신 이동훈 작가님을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일단 뭐 경력이 정말 화려합니다. 제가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삼정 KPMG 투자자문 파트너 전무이사, 그리고 동아쏘시오홀딩스 대표이사 역임하셨고요. 동아 ST 글로벌 사업 본부장. 그냥 뭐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뭐 투자계의 숨은 고수다 이렇게 말을 해볼 수가 있을 텐데, 투자하시기도 바쁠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책을 쓰시게 된 계기, 물론 앞에 머릿말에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언제 좀 결심을 하게 되셨나요?
예. 네네. 제가 취미 중에 하나가요. 네. 남는 시간에 젊은 친구들 멘토링하는 게 꽤 오랜 시간 취미였습니다. 한 10년 된 것 같아요.
스타트업은 열심히 하는데 정말 재무나 투자나 경영에 대해서 어려운 점이 많으면 제가 좀 조언도 해주고 밥도 사주고 그러면서 뭐 저도 좀 투자하고 <laughs> 그러다가 어느 순간 코로나 상황이 딱 터지면서 온라인으로 제가 멘토링하는 프로세스를 시작을 했어요. 대면이 안 되니까 거의 한 1,000명? 근데 그 친구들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게 있는, 투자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마음은 굉장히 급한데 조급한 느낌이 많더라고요.
네.
근데 제 느낌상 투자는 20, 30대 연습을 하는 거지 실제 수익은 40, 50대 많이 발생을 했는데 이 친구들은 마음이 너무 급한 거예요.
당장 뭘 해야 되니까.
예, 당장 뭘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실수를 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좀 답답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그런 과정 속에 또 제 주변의 친구들은 보면 이제 은퇴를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충분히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20, 30대도 동일한, 40, 50대도 동일한 이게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이슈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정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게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말씀하신 게 남의 얘기가 아니라 그냥 제 얘기 같아요. <laughs> 이렇게 해보고 싶은데 하면 잘 안 되고. 근데 최근에 어쨌든 몇 년 사이에 아마 코로나 이후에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하면서부터가 아닐까 전 생각을 하는데 그때부터 투자에 관심이 엄청 많이 생겼습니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요즘 열기가 좀 가득하다 이런 느낌은 느끼시는지요?
예. 아, 뭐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투자를 시작한 지는 한 25년 정도 됐거든요. 20년 전에 제가 그때 온라인으로 주식을 투자했어요. 그때 그렇게 온라인으로 모뎀 56K BPS 모뎀으로 주식 투자한 사람 저밖에 없었거든요.
그땐 다 전화해서 뭐 이렇게 사고 팔고.
전화로 해서, 예, 예. 요즘은 뭐 모든 분들이 하시니까 이 열기가 정말 너무너무 후끈후끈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떻게 생각하자면 투자 열기가 너무 이렇게 막 뜨거워지니까 그런 면에서 좀 우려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점이 좀 걱정이 되시나요?
제가 첫 직장에 이제 애널리스트를 하는데 직장 선배가 무슨 말을 했냐면 객장에 할머니가 나오시면 주가는 꼭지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위기다 이제.
위기다. 결국엔 정보를 제일 마지막에 받는 사람들, 투자에 들어올 때는 사실은 정말 다 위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열기는 역발상으로 생각하면 위기인 거죠.
위기란 거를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군요.
예, 저는 사실 작년에 굉장히 심각하다 생각했어요.
작년인가 왜 한번 삼성전자 주식이 정말 쫙 9만 원 넘어갈 때 그때 제 주변에서도 지금 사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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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막 이렇게 그 다음에 다 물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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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막 이런 게 다 있었거든요.
네, 네.
그게 정말 위기였었고 그 위기는 그럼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오히려 이제 더 시작하는 느낌도 있다, 위기가. 그런 느낌도.
아, 이제 본격적으로.
예. 그 코로나 상황 이후로 엄청나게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됐잖아요. 그게 아직 해결이 안 됐잖아요. 많은 전문가들은 언젠가는 위기가 올 것이다. 그런데 용기 있게 그렇게 말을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너무나 많은 그 거래가 일어났으니까 좋은 장이니까 좋다고 표현한 거죠. 하지만 지금 생각해 보면은 이제 시작인 거죠.
그런 말씀을 들으면 지금 우리가 이 책을 공부할 게 아니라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이제 위기가 막 닥쳐오는데.
그런데 이제 위기가 온다고 생각하니까 오히려 다시 그건 다시 기회가 되겠죠.
아, 위기가 오면.
변곡점이 올 테니까.
투자 얘기가 나오니까 제가 너무 좀 급박하게 달려나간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다시 좀 천천히 <laughs> 돌아가 봐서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보통 투자를 하겠다고 생각은 하지만 주변에 보면 이게 투자인지 이게 투기인지 뭐 이런 게 많습니다.
네. 예.
그러면 투자와 투기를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 이런 방법이 있을까요?
네. 사실은 동전의 양면인 것 같고요. 그냥 제가 생각하는 방식은 투자는 investment라고 하잖아요.
네.
그 투기는 영어로 이제 speculation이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그 두 단어의 차이를 보면 invest는 vest가 조끼잖아요. 옷을 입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짜놓은 틀 안에 내가 단단한 약간 전투에 나갈 때 갑옷을 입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내 기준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speculation은 바라본다, spectator라는 단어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정확한 단어가 있어요. 카더라.
<laughs> 혹하죠.
Speculate는 카더라. 걔가 그렇게 얘기해.
카더라. 네.
거기에는 내 기준이 없어요.
조금 더 얘기하다가 그 얘기는 더 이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책 제목이 일단 어떻게 경제적 자유를 얻을 것인가 이겁니다. 근데 요즘 뭐 경제적 자유라는 단어가 어느 순간부터 모든 뭐 20대나 30대나 직장인들의 꿈이 됐습니다, 사실은.
네. 네, 맞습니다.
그다음에 책에 보면 재정 독립이라는 또 말을 자주 하시는데 이거는 비슷한 개념으로 볼 수가 있는 걸까요?
예. 거의 뭐 비슷한 개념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네.
사실 경제적 자유란 말이 20년 전에 미국에서 많이 쓰였어요.
네.
많은 재정 설계자, 조언을 하는 사람들이 은퇴 직전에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라. 그게 이제 경제적 자유란 컨셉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요즘은 경제적 자유가 MZ세대까지 내려온 거죠. 그러니까 30년 후에 얻어야 될 거를 지금부터 준비하자 라고 하면서 이제 MZ세대가 더 맞는 말은 재정 독립인 거죠.
그렇죠.
재정 독립이란 단어 안에는 난 남들로부터 독립할래, 우리 직장으로부터 독립할래, 우리 아버지한테 독립할래 라는 좀 더 적극적인 의사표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작가님은 지금 재정 독립도 하셨고 그다음에 경제적 자유도 이루셨잖아요? 그런가요? 그렇죠?
예, 그렇다고 예.
그렇다고 봐야겠죠? 근데 제가 오시자마자 했던 질문이 근데 왜 회사를 다니고 계시나요? 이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책 안에도 이제 직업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그 작가님이 지금 직업을 갖고 있는 이유와 함께 좀 설명을 해주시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제 주변의 지인이나 많은 분들이 제가 하는 일을 직이라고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 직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투자를 하시는 일을
예, 저는 이건 저에게 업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 꿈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다.
네, 맞습니다.
아, 멋지네요. 근데 또 투자를 시작하는 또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는 게 아, 나는 지금 내가 가진 돈이 이거밖에 없어서 아, 이제는 나이가 투자를 하기에는 당장 돈 들어갈 때도 많고 힘들어서 그런 분들한테 또 해주신 말씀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제 연배만 50대만 돼도 아, 너무 늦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이제 와서 뭘 어떻게 해요.
투자하는 거 이렇게, 예, 이제 와서 뭘 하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나이가 들었을수록 저는 사실은 훨씬 더 성숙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투자를 할 때 어떤 대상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이 경험을 많이 했을수록 투자에 대한 어떤 성숙도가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는 평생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늦게 시작하신다고 전혀 저는 불리하다거나 그렇게 생각 안 하고요.
자본금이 적은 케이스는 어떻게 말씀해 주실까요?
자본금이 적은 케이스는 저도 96년, 7년도에 처음 투자를 할 때 아주 작은 돈으로 시작했거든요. 지금으로 치면 1,000만 원 정도.
1,000만 원 정도.
그렇다면 내가 저축을 많이 해서 한 5천만 원이나 뭐 1억이 됐을 때 투자를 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때도. 그런데 투자는 실패를 반복해서 다져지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대부분의 투자를 잘하시는 분들이 다 실패를 하세요. 그러니까 적은 돈이라도 무조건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정답은 그냥 지금 당장 시작하라.
무조건. Right, right now.
누구든 몇 살이든.
예, 지금 하는 게 맞습니다.
Right now.
예, 예, 확실합니다.
확실합니까? <laughs> 겁이 나서요, 제가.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좀 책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 하는데, 근데 조금 전에 말씀하실 때 왜 종목 얘기 안 해주신다고 했는데, 그럼 오늘 저희 이 방송에서도 이제 종목 얘기는 안 나오는 건가요?
네. 종목은 저도 모릅니다.
아, 그런 얘기만 안 하시고. 그렇죠. 아, 많은 분들이 지금 끄실 것 같은데.
<laughs> 혹시 뭐 바이오 이렇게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바이오. 네, 여러분 책 내용으로 좀 더 들어가 보고, 제가 책을 보면서 가장 처음에 눈길을 끌었던 부분은 지속 가능한 재정 독립을 할 수 있도록 세 가지 요건을 먼저 점검을 해봐야 된다.
예, 예.
첫 번째, 돈의 속성을 이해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인간의 속성을 이해해야 된다. 그 다음에 나의 기질을 알고 고쳐나가야 된다.
네.
이건데, 돈의 속성이란 건 무엇입니까, 그러면?
제가 농담 삼아 낮에 저는 일을 할 때 자본주의 악마들과 싸운다고 농담을 하거든요. 정상적인 투자자들이지만 자본주의의 악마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 이유는 돈의 속성은 악마와 같은 느낌이 있다는 거죠.
악마와.
잔인한 거죠. 그래서 승리자가 있으면 실패자도 있는 것이고 그 속성을 냉정하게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게 첫 번째 이제 포인트라고 생각하고요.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느냐 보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요건, 탐욕과 공포. 예, 그 두 가지가 우리를 지배하지 않습니까? 친구가 밥을 사줘서 먹었는데 웬일로 네가 밥을 다 사냐 했는데 내가 사실 어제 주식해서 돈을 좀 벌어서 사는 거야. 그렇냐? 라고 하면서 이제 무슨 주식이냐 물어봐. 잠깐 화장실 간다고 하고 혼자 그 주식 사잖아요.
<laughs> 아, 그런가요?
예, 그래요. 그게 이제 인간이 가지고 있는 탐욕이죠.
탐욕.
예. 근데 그 다음부터 다시 주가가 떨어져서 내가 투자한 가격보다 내려갔어요. 못 팔죠.
그쵸, 아깝죠.
예, 계속 공포죠. 돈은 자본주의 악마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데 나는 그 악마한테 내가 공포와 탐욕이라는 그 사이클에서 항상 당하고 있는 것이죠. 그걸 이제 세 번째인 나의 기질을 이해하면서 해결을 해야 되는 거겠죠. 통상적으로 투자를 잘할 수 있는 기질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제가 농담을 하는데요. 누가 옆에서 얘기를 해주면 아, 그런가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렇죠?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다른 거죠?
저는 스타트업 투자할 때 CEO가 그런가요? 라고 말하면 그 친구를 좋게 생각하고 투자를 해요.
이유는요?
아, 그런가요는 듣고 싶어요. 수용적이에요. 근데 그렇죠는 나 알고 있어. 그렇죠. 그런 거잖아.
뭐 뻔한 말을 해.
그냥 뻔한 말로 안 받으려는 자세.
뭐 이런. 주의 깊게 듣다 그냥 카더라 다 듣고 막 이럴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그럴 수 있죠. 네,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예.
그거 경계가 참 애매하네요, 그게.
애매하죠. 예.
네.
그리고 동시에 이제 두 번째가 열려있긴 하나 자기가 정한 기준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있죠.
네.
왜냐하면 자기 기준이 있어야 가치를 평가할 수 있거든요. 안 그러면 가격에 따라다녀요.
그러면 아까 제일 처음 말씀하셨던 일단 무조건 시작을 하고 수용하는 자세를 가지고 그다음에 자기 기준을 만들고 쭉 가면 되는 건가요?
네. 예. 예. 투자를 하면 이제 실수를 하죠. 그러면은 왜 실패했는지 복기를 꼭 하셔야 돼요. 네. 원래 투자할 때 당신이 투자하면 몇 년 동안 보유할 것이고 목표 수익률은 얼마일 것이고 이런 걸 확실하게 정하고 투자해야 돼요. 본인의 투자 계획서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 책에 보면 투자계획서를 어떻게 쓰는 것인지 그다음에 직접 쓴 투자계획서의 예시까지 나와 있습니다.
예. 샘플, 예, 예시. 네.
그래서 이렇게 투자를 시작하는 사람을 주변에서 무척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고꾸라지는 사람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실패를 복귀하고 하다가 어느 지점에서 사람들이 많이 나가더라.
네. 하락장에서 많이 하듯이.
<laughs> 그렇죠. 어느 정도 하락해서 그럼 아까 20% 말씀하셨는데
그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세대별로. 30, 40대, 40, 50대 되면 조금 손실이 나도 참고 가시기도 하는데 20, 30대는 못 참죠. 절반 정도 수익 손실이 나면 대부분 다시 안 쳐다보시죠. 사실은 그때 더 하셔야 되는데.
쉽지 않죠.
투자는 멈추면 안 되는 게 제일 핵심인 거예요.
그럼 그냥 어쨌든 빼지 말고 기다려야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럴 경우에는?
그건 이제 본인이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기다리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내가 생각하는 가치에 맞냐 안 맞냐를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더 제 케이스를 하나 좀 실패에 대한 얘기를 해보자면 한 2007년쯤 됐을 때 이제 월급 조금씩 모아가기 시작할 때 주변에서 뭐 중국, 중국 막 차이나 막 이러는 거예요.
네네. 예, 예. 네네, 네. 네.
그래서 처음에 한 500 정도 이제 넣기 시작했죠.
네.
한 며칠 있다 보니까 막 20% 막 이렇게 와 이거구나 이러다가 그때 갑자기 2008년도에 아마 금융위기였겠죠.
네. 네. 예, 리만 사태가 왔죠.
쭉 빠지더니 마이너스 50인 거예요.
예.
근데 뭐 빼기도 그렇고 제가 2012년도에 결혼을 했습니다.
네. 네.
그때까지 견디고 나서 열어보니까 여전히 마이너스 30인 거예요. 그러니까 견딘 게 뭐 의미 있나.
네.
제 입장에선 그런데 돌이켜보자면 그러면 그때는 어느 정도 정리와 재투자가 필요했었던 건가요, 저한테는?
네, 네. 네. 투자할 때 이 자금을 내가 언제 쓸 건지를 투자 계획서에 계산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저는 뭐 한 결혼할 때쯤 쓰겠지 정도였겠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뭐 5년 후겠지라고 생각하셨겠죠.
네.
근데 돈이 필요하니까 빼시는 건 맞는 거죠.
네.
근데 만약에 그 가정을 빼놓고 생각하면 사실은 중국에 투자했으면 투자할 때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으면 무조건 수익이 났어요.
네. 아, 그때 2012년도에 결혼을 안 했어야 되는군요.
예. 예. <laughs> 아, 왜 그렇게 되네요. 네, 결혼 안 하셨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냥 뒀을 테니까.
예, 수익이 났어요. 그래서 투자할 때 내가 이게 10년을 가져갈 자산이냐, 5년을 가져갈 자산이냐를 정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저의 문제는 차이나에 대한 어떤 고민도 없었고 카더라였었고, 두 번째는 계획이 없었고, 세 번째는 결혼을 했다 했네요.
네. 네. 네.
그죠?
뭐 결혼하셔서 더 좋은 수익이 나셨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죠.
네.
비교를 해보자면 꼭 결혼을 후회할 것만은 아니다, 또 이런 <laughs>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이런 베팅이라고 하는데 그때 한번 질러 보시는 거죠. 보이면 종목은 그냥 보여요. 그냥 아무 신경도 안 써도 되고 <laughs> 산업을 방향성을 정하고 나면.
부럽네요. <laughs>